사육공은
사육공은 처음인가 이거?
한 번 본 적은 있는데 도로에서 보통 오팔공만 보이는데 사육공은 보기 힘들죠.
오팔공이 있다고?
오, 뭐, 아, 사팔공이구나.
지기가 S가.
<laughs> S 맞.
오늘 이 에쿠스 차량 사육공입니다.
어.
십일 년식이고요. 아, 이 내 옛날에 저는 브이에스 말고 제이에스를 타본 적이 있거든요. 삼팔공은. 그때 제 휠도 크롬 휠이었거든요. 이 진짜 이거 관리하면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매일매일 닦아줘야 돼.
이게 희열이 있거든. 이걸 굉장히 손가락으로, 그때는 뭐 툴도 안 쓴다.
어.
이 기스나기 때문에. 예, 진짜 손으로 수작업으로 닦거든.
<laughs>
이게 이제 어떨 때 기분이 죽이냐면은 딱 이렇게 차를 몰고 가. 근데 이제 거리에 쫙 갈 때 그 쇼윈도 있잖아.
네.
상점에 내 휠이 비쳐서 빠삭빠삭 도는 그 맛에, 와.
아. 와. <laughs> 오늘 메인 포인트가 뭐죠?
오늘, 네, 오늘 메인 포인트는 그런 휠이 아니고, 예.
네. <laughs>
오늘 특이합니다. 오늘도 역시 deep orange입니다.
오.
예.
<laughs> 오렌지.
근데 지금 뭐 이렇게 소식통에 의한 바 오렌지의 열풍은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중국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오렌지 컬러가 유행이랍니다. 트렌드. 결카에서 뻗어나갔을까?
저희가 뿌리에 한 줄기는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치, 한 줄기 되겠죠, 여러분.
<laughs>
맞죠? 지금 에쿠스에서는 좀 솔직히 제가 볼 때는 이 deep orange가 좀 어울리긴 합니다. 예, 예, 중후한, 예, 중후한 정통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오늘 deep orange 가는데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네, 묵직한 맛이 있잖아요. 뭐죠?
어, 시트가 더블 다이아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모든 사용되는 실이 브라운입니다. 예.
그냥 브라운이에요?
예. 보통 우리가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우리가 오렌지 시트를 할 때 시트 사용되는 스티치 실이 그 one tone이었거든요.
네.
오렌지. 근데 오늘은 전부 브라운입니다. 아주 선명해질 거고, 예, 조금 이렇게 또 뚜렷해질 겁니다.
어, 어,
아니, 눈으로 들어오는.
산이 굉장히 진하겠는데요?
그렇죠. 이 시트와 색감이 가지는 아우라와 더불어서 스티치가 주는 강렬함이 오늘 또 포인트일 거예요, 아마. T존하고 웬만한 건 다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예.
사장님, 저도 그 내용을 봤지만 도어 트림 쪽이 좀 특이합니다.
네, 이분이 구상하는 내용이 지금 보시게 되면, 예, 대시보드를 하면 참 좋은데 오늘 대시보드가 안 들어갑니다.
네. 어떻게 되는 거죠? 궁금합니다.
대시보드가 안 들어가고 지금 이 T존이 들어가잖아요.
네.
가면서 여기만 들어가요.
오.
예, 오늘 이 포인트도 T존이랑 같이 가면서 이건 또 어떻는지 전국에 계신 에쿠스 또 우리 결국님께서 한번 또 봐주십시오. 우리 또 다음 주하고 이번 달에만 에쿠스가 한 세 대 정도 들어올 거거든요. 완전 풀입니다.
와.
그 차는 거의 에쿠스 한 대에 에쿠스 한 세 대 값이 들어갈 거야 아마.
<laughs> 사람들이 기절하겠네요.
맞죠? 예, 그 정도로 그 차의 어떤 애정도와, 예, 차량 가치를 따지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 모든 일들이.
맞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댓글을 보면은 차량 가격이 얼마인데 아, 그러면은 결카하고 이제 또 함께 할 수 없다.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예, 지금 우리가 이런 뭐 restore 사연이 있고 애정이 있고 정말 내가 전성기 때 함께 발휘되어준 이런 차, 그리고 여러 가지 사연이 있거든요. 그런 차를 다시, 물론 돈이 있으면 신차를 사는 것도 괜찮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맞죠?
맞습니다.
예, 나도 신차 사고 싶은데 지금 그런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이 차량 가격을 가지고 시공 금액을 논한다는 것은 맞지 않다라는 것을 좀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관전 포인트는 도어 트림에 진짜 누구나 다 안다는 측면이랑 door armrest가 안 들어가는 것 맞죠?
어, 맞습니다.
예, 안 들어가고 버튼들이 있는, 예, 요 라인만 들어갑니다. 앞문 들어가고 뒷문도 똑같이 생겼죠. 하지만 또 뒤에는 이제 그 도어가 좀 롱입니다. 롱 타입이라서 이렇게 쭉 길게 요만큼. 오늘 이렇게 한번 변화를 시켜 볼게요. 꾸며진 모습 보면서 여러분 에쿠스 어떻게 꾸밀지 한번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가시죠.
같이 만들러 가시죠.
예.
자, 와, 나는 태어나서 이런 걸 먹어본 적이 없는데 우리 지에스 점주님이 우리 결구님이시거든요. 차량을 맡겨주시면서 선물로 주셨어요. 사장님이 없어서 오늘 좀 그런데 일단은 먹어야겠습니다. 배가 고파서. 와, 이거야, 이거 한 바가지인데. <laughs> 어, 어.
근데 난 비빔면을 뜨뜻하게 먹은 적이 없는데.
나 잘 모른다. 그냥 먹으면 되지. 지에스 점주님께서 주셨는데 저희가 이걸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비빔면을 중학생 때 제일 처음 먹을 때 할 줄 몰라서 뜨뜻하게 먹었거든요.
음.
근데 뜨뜻한데도 맛있더라고요.
아, 그래?
그 뒤로는 며칠 전에도 비빔면 먹었는데 집에서.
어, 좋아하나 보네.
비빔면 좋아하죠. 군만두 에어프라이기에 딱 돌려놓고 이제.
아, 앞접시 들고 올게. 먹을 준비하자.
짜잔. 도어 쪽으로 에어컨 바람하고 나가야 되거든요. 문을 딱 닫으면 도어가 여기랑 만나서 여기서 생성되는 에어컨 바람이 일로 가야 되는데 가죽으로 이렇게 막혀버리면 안 되니까 이게 하나하나 수작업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시간이 걸린다. 그래서
근데 사장님, 이렇게 구멍을 내서 하는 방법을 누가 가르쳐 주신 거예요?
아니요, 응용한 거지. 그런 거에 대한 매뉴얼은 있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어떻게 쓰이는 어떤 기법을 여기에 도입하면 어떨까.
네, 그런 걸 계속 생각하는 거죠. 결카 식구들한테 계속 그걸 주입하는 거죠. 뭘 할 때도 계속 생각을 해라고. 그러면은 거기서 하나씩 탁탁 튀어오르는 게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노하우가 되는 거죠. 말 그대로 그게 노하우거든요. 그런 거 중에 하나로 이제 탄생된 거죠. 아일렛 작업도 그냥 가죽으로 있는 부분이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한 거죠. 가죽을 싸면서 고급스럽게 연출하면서까지 기능적인 부분은 손실 없이 어떻게 안 될까? 그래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생각 안 하면 도태됩니다. 진짜 신경 써서 하거든요. 이쁘지 않습니까? 이런 거 다 가공을 해야 보시다시피 딱 진짜 지자리처럼 기똥차게 들어가는 게 이 기똥차게 계속해서 이렇게 퀄리티가 잘 나오면 일할 맛이 나죠. 이런 것들이 일, 이십 분 만에 되면 모르겠는데 뭐 짧게는 한 시간, 뭐 길게는 세 시간, 그러다가 실수 한번 딱 해버리면 또 다시 해야 되고 또 다시 해야 되고, 이게 어마무시한 게 이제 제반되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저희가 의뢰를 했기 때문에 열정을 담아서 이렇게 만들고, 또 이런 것들이 딱 조립돼서 딱 자동차로 들어갔을 때 이제 저희가 고생한 게 다 묻어 있잖아요. 운전하면서 힐끗힐끗 보면서 만지면서 다 느낄 거거든요. 그것이 바로 수제차이기 때문에 완성차들도 현대기아차들도 이렇게 이런 부분들은 다 사람 손으로 합니다. 같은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찍어내는 거하고 차원이 틀린 거죠. 그런 수제만의 맛이 있다. 그 맛 뒤에는 이런 정성이 숨어 있다. 이런 걸 말씀드립니다.
하나하나 구멍을 내주시는군요.
뭐든지 정확하게 해야 이쁘게 나오는 법입니다.
이 친구들 만나서 어떻게 트리밍 될지.
예, 멋지게 만들어 볼게요. 시간이 변수가 많은 작업이라 이렇게 좀 시간을 벌어놓지 않으면 항상 일이 delay가 돼요. 이거는 변수하고 싸움이거든요. 이 진짜 세상 일이 내 마음먹은 대로 안 되고 바라는 대로 안 되는 것처럼 쉽지 않아요, 진짜. 그래서 사전에 준비라든지 시간을 좀 쪼개서 작업을 좀 해놔야 됩니다. 네. 일단은 제가 제일 못 참는 거는 찝찝한 거, 이렇게 나가서는 안 되는데 라는 그런 거 있거든요. 그런 게 제일 크죠. 그게 엄청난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안 나가려고 하나하나 공을 들입니다, 진짜. 그런 것 때문에 좀 차이가 있고 다 알아주시고 하기 때문에 이걸 등한시할 수 없잖아요. 근데 이 등한시할 수 없게 만드는 이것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야간에 남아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둘러야 돼요.
아, 여러분 오늘 저희 매장에 에쿠스만 네 대 있습니다. 네 대. 뭐 서울, 인천, 또 대구, 대전, 예, 찍고. <laughs> 예, 와, 진짜 에쿠스 막 우리가 뭐 성지다, 예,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지금 계속 오렌지예요, 맞죠?
맞습니다.
예, 와, 진짜.
에쿠스를 포함한 모든 차량들이 지금 오렌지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이분은 오렌지지만 이제 또 화이트하고 약간 좀 이렇게 콜라보 돼서 그렇지 오렌지가 빠지는, 예, 차가 없어요. 예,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오렌지가 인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게 되면은 딱 심플한 컨셉이기 때문에 에쿠스를 또 보유하고 계시는 우리 결구님들 중에서 또 이 컨셉으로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 좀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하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기 전에 항상 예, 구독 이제 버튼 많이 눌러주셨다고 이렇게 보는 분마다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데 아직까지 예, 분석 데이터는 과반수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한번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띄워드릴게요.
여러분 공개하겠습니다. 인천에서 오신 에쿠스 차량이고요. 자, 보십시오.
이야,
예. 역시 오랜만에 보죠. 그리고 지금 어떤 걸 중점적으로 보시냐면 남아있는 우리 에쿠스의 블랙 컬러와의 조화입니다. 조화. 조화가 어떻는지 한번 꼭 봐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밑에 코일 매트 있죠. 저희가 이 오렌지의 코일 매트는 없어요. 예, 없기 때문에 같은 계열이지만 조금 다크한 red and black으로 깔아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뭐 우리가 완전 진짜 대세 인기 있는 모비라임 그 컬러 톤에 맞춘 발매트 있죠. 그것도 있지만 아직까지 저희는 코일 매트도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일 매트 장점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예, 새삥이 코일 매트 red and black으로 오늘 또 깔아드렸고요. 이 도어에 이 파츠 있죠? 다 새삥이로 갈아놨습니다. 결카에 오시면 다 교환하는 거 아시죠? 그리고 도어 상단 이 부분을 오렌지 나파 가죽으로 예, 우리가 또 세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백판 작업을 딱 했는데 오늘은 우드를 작업을 안 했어요. 그대로 살렸습니다. 예, 오렌지와 우드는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오늘 실 포인트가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예, 제가 예전에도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린 내용이 뭐냐면 오렌지에는 배색 실 중에 브라운 톤 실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매치가 잘 되죠. 모든 구성 요소에 브라운 실을 세팅을 한 거예요. 오늘 더블 다이아 시트거든요. 더블 다이아 시트에 오늘 전체적인 브라운 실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오늘 지금 보시게 되면은 헤드레스트 백 커버, 이건 옵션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백판하고 이 백 커버를 이제 선택 안 하시게 되면 이 부분은 이제 예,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헤드레스트 백 커버 하나도 옵션이라는 점, 예, 잘 알고 계시고요.
아, 이 기억납니다. 텐션 다 죽었었잖아요.
허벌레 한 거.
네, 원래 그냥 벌어져 있었어요.
그, 예, 입고 당시에는 저 고무밴드거든요. 고무밴드가 엄청나게 이제 오래돼 놓으니까 삭아가지고 이제 그 탄성이 없어요. 그걸 다시 저희가 조절해서 탄성을 예, 복원시켜 놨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예, 지금 보시면은 이게 스티치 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예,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이야, 예술.
그리고 지금 이런 T존 있죠? T존에도 이런 스티치도 다 브라운으로 오늘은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오늘 구성 또 약간 색다르게 보여주실 건데요. 지금 더블 다이아거든요. 더블 다이아인데 이 버켓 적용을 했습니다.
오.
예, 무슨 말이냐면 리무진 시트가 아닌데 버켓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옵션으로. 예전에 한번 저희가 방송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꽤 오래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오늘 또 우연찮게 우리 또 인천 결구님께서 선택을 해주셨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데, 더블 다이아 시트를 선택하시면은 이 버켓이 없습니다. 맞죠? 기존 순정으로 그대로 바로 내려오는 스타일인데 더블 다이아 시트에 버켓으로 옆구리 잡아주는 걸 원했기 때문에 더블 다이아 시트에 버켓을 예, 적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보이십니까? 그냥 제가 더 이상 말로 강조 안 해도 이 엠보감이 보입니까, 여러분? 맞죠? 이제 찍찍이 벨크로로 갖다 붙여 놓은 게 아니고 이건 제가 트리밍을 한 겁니다. 보이시죠? 순정식으로 다 트리밍을 한 겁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작동까지 운전자 시점에서 딱 이 부분이 보이거든요. 결국인들 보이시죠? 예, 이렇게 디테일하게 포인트를 하나 준 거예요. 저희가 코스를 더욱 좀 독보적으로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이런 디테일 있죠? 이런 홈커버의 이런 디테일, 예, 에어백에 이런 디테일 보이시죠? 예, 이것도 제가 브라운 실을 써서 그대로 만들어 드렸거든요. 지금 이 콘솔도 브라운 실을 써서 딱 존재감 있게 딱 해놨거든요. 예, 굉장히
우드 죽이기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실을 진한 브라운 혹은 블랙으로 했을 때 저는 조합이 잘 맞는다고 생각해요.
맞죠? 과하지 않고 같은 계열의 조금 다크한 톤의 브라운이기 때문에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지금 또 보시게 될 게 ambient거든요. 예, 에쿠스 작업하면서 ambient 빠질 수가 없죠. 지금 쫙 웰컴 지나가죠. 깔끔하게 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정말 이쁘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도어 캐치 이런 보이시죠? 그쪽에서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대낮인데도 예, 네, 완벽하게 이렇게 빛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맞죠? 예, 이런 부분들이 운행하다 보면은 이 감성을 계속 자극시키거든요. 그래서 이 차에 대한 내가 이때까지 가지고 있던 에쿠스, 조금 식었을지도 모르는 그 에쿠스에 대한 애정이 자기도 모르게 계속 이렇게 샘솟게 됩니다.
아, 도어 트림 하면서 같이 하면 좋은 아이템 최근에 하나 더 생겼습니다.
뭡니까?
지금은 대낮이라서 보이진 않습니다.
아, 도어 라이트 참고화면 있습니까?
네.
도어 라이트 지금 벤츠에도 있고 있는 차 많습니다. 순정에 아우디도 있고, 맞죠? 그리고
이뻐요. 조수석에 타는 사람이 문을 딱 열었을 때 웰컴 라이트가 딱 비춰지는 그 모습을 보면 이쁘죠.
예. 예, 그런 것들이 다 감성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아이템들이 감성이잖아요. 예, 이 얼마나 이쁩니까? 아, 이거 정면으로 봐주세요. 예술적으로 넣었거든요. 야,
어쩌면 도어 트림 혹은 대시보드보다 더 길게 들어가 있는 아크릴 ambient입니다.
예, 예.
네, 오늘 이렇게 또 에쿠스 인천에서 오셨습니다. 말고도 지금 또 서울 쪽에서 오신 에쿠스하고 수많은 에쿠스들이 지금 예약이 대기 중인데요. 하나하나마다 지금 컨셉이 계속 조금씩이라도 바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결구님들이 영상을 계속 보시면서 좀 많이 늘었어요. 이런 또 색깔 코디하고 이런 매칭하는 것들이 어, 저도 놀랄 정도로 이렇게 딱 짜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수많은 그 컬러와 컨셉으로 많이 영상이 나갔지만 본인의 차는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시고 또 이렇게 생각하다가 좀 풀리지 않고 도움을 원한다 이런 느낌 들면은 저희한테 바로 예, 유선전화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인천에서 또 오신 소중한 결구님 정말 감사드리면서 정말 한 분 한 분 너무 소중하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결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번 에쿠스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